창세기 21장입니다. 창세기 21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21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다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은 약속의 성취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지금 이 이삭을 낳을 때 사라의 나이가 90세. 감히 세상적으로는 상상도 못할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아브라함과 맺었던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자신의 고향을 떠나서 25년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짧은 세월이 아니죠. 25년이면 두 번 반 강산이 변하는 그런 시절이 지나갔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25년 동안 삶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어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도 이와 똑같이 그렇게 펼쳐져 왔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말도 안 되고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전혀 사람으로서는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래서 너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라고 와서 약속을 하실 때 어땠습니까? 아브라함도 웃었고 또 사라도 웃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웃었던 그 웃음은 어떤 웃음이었을까요? 기뻐서 웃었을까요? 비웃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거 개의치 않습니다. 어차피 사람은 그 나이에 그 시기에 믿을 수가 없기에 그거 개의치 않고 네가 왜 웃느냐라고 말씀 한마디 하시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돌보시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시간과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도 실행 중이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는 그때 바로 이루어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가는 것이 아니고 항상 찾아오신다라는 것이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무엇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아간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필요를 아시고 하나님을 먼저 택하셨으며 하나님이 그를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을 하신 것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때에 따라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약속을 하시고 주시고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찾아오신 그 하나님, 지금도 오셔서 예배를 흠향하시는 하나님, 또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일하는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빈틈없이 우리들의 요모양 저모양을 모두 살피시고 찾아오셔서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순종할 때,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순종의 삶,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훌륭한 위인이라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복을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우리들과 똑같은 성정의 사람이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서도 살펴봤듯이 이 아브라함은 인간이 가진 모든 연약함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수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도 하고 하나님을 배교도 하고 그러면서 그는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살펴볼 때 우리와 조금도 다를 바가 없는 똑같은 인간 존재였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똑같은 인간이지만 그에게 우리와 다른 것이 하나가 딱 있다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모습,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100세에 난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그러니까 아멘 하면서 두말할 것도 없이 그 아들을 잡으려고 모리아산으로 가는 그 모습을 우리는 닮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를 하시고 우리를 아브라함과 똑같은 복을 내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우르를 떠날 때, 거주지 선택할 때, 후사를 기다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던 이 아브라함. 그리고 아브라함은 자신이 생각했던 것처럼 빨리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자신의 삶에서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았다라는 것이죠. 우리들에게도 이런 똑같은 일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순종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전혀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이런 일들이 우리들 삶 가운데에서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사라를 통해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빈 공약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진리라고 우리들은 일컫지요. 진리, 변하지 않는 것, 변개시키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것을 지금 성취하시는 그런 과정 가운데 모든 것을 사라를 돌보셨고 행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 보니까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전혀 있을 수 없는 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태어난 사람이 또 있죠. 신약에. 그 누구입니까? <clears throat> 요한의 아내 마리아의 삼촌되죠. 삼촌된다고 그러죠. 그 사가랴 선지자, 제사장, 그 사람도 낳을 수 없는 그 나이에 아들을 낳았다라는 것이죠. 누구를? 요한을 낳았습니다. 먼저 임신을 시키고 그 다음에 말도 안 되는 일 또 한 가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하시는 것. 전혀 남자를 알지 못하는 과정 가운데 있는 여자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하는 이 기적 같은 일. 지금 여기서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전혀 사람에게 생각지도 못할 일이 지금 여기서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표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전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일, 일어날 수가 없는 그런 일을 이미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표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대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으로 잉태된 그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도 없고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는 요 대목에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두 번째 큰 교단, 그 교단에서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이 예수를 부인합니다. 장로교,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큰 교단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남자를 알지 못하고 아기를 낳을 수가 있느냐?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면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분명히 나타나는 그것을 그들은 깨닫지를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전혀 사람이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을 수가 없는 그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이가 탄생을 하는 그 모습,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성취되는 이 모습을 그들은 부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부인한다면 이 성경 전체의 66권에 되어 있는 그런 이적과 기적이 나타나는 사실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일입니다. 이거 하나만 안 믿는 것이 아니고 이거 하나 안 믿는다고 해서 그냥 대충 눈 감고 넘어갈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의 크리스찬들이 600만 명이라고 하면 이 나라가 이렇게 어둠에 뒤덮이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그것을 그렇게 주장하는 그 목사 밑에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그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이냐라는 것이죠. 바닷물 3%의 바닷물은 썩지 않듯이 이 세상 가운데 크리스찬 3%면 세상은 썩어가지 않습니다. 이것이 현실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은 변개되는 것도 없고 변함도 없고 변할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으로 믿고 화답하면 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옳은 대로 그것은 잘못된 것이야, 성경이 그 잘못된 것이라고 따지는 사람은 예수 믿으면 안 되죠. 이것을 믿으라고 제가 오전 예배에 낭독해드렸던 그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성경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비춰보면 지금 이 세상 그대로가 전개돼서 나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다라고 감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심령 가운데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각 사람에게서 자라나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시기가 돼서, 낳을 시기가 돼서, 하나님의 때가 돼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삭이 무슨 뜻이라고요? 웃었다, 웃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도 6절에 보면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시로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근데 이전에 하나님이 아들을 줄 것이야 라고 약속을 하셨을 때 그때 아브라함도 웃었고 사라도 웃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웃었다라는 이 이삭의 이름의 뜻은 그 비웃음의 웃음의 그 웃었다가 아니고 여기서 말씀하시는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시리로다. 이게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기쁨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삭의 이름을 웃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삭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묘하신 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도 빈틈이 없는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대충 믿는다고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렇게 고통 가운데 있고 질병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일이 좋아서 예배를 팽개치고 일한다고 나가는 모습을 보십시오. 언제까지? 지금 허리만 아프다고 그러더니 화상으로 그 상처가 덧나서 계속 아프다고 그러더니 이제는 무릎까지 아파서 쩔룩거리고 다닙니다. 언제까지 그러고 살 것이냐라고 하나님이 물으신다면 뭐라고 대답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수 있는 종으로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돌아올 때 그 질병 가운데 있는 것 모두 놓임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치료해 주시는 것도 우선이지만 우선 하나님께 올인하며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로 우뚝 세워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혹여 그런 사람은 없는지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드리는데 올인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과 종일 교제하며 살아야 되는 이 기쁜 날, 이날은 매매도 하면 안 됩니다. 세상 것 바라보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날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루 종일을 거룩하게 보내야 되는 귀하고 복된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부르지요? 주일이라고 부릅니다. 주일, 주님의 날. 세상은 뭐라고 그럽니까? 일요일, 노는 날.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목숨 걸고 예배에 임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과 같은 이런 복을 똑같이 우리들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분량만큼 은혜 주십니다. 믿음의 분량만큼. 그러니 믿음이 많으면 많이 주실 것이고 믿음이 적으면 그 적은 만큼 주실 것입니다. 모두가 우리가 행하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축복해 주시는 분량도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이 4절 보니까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할례를 행하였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한 명령입니다. 왜 이런 명령을 했을까요? 그들 삶이 엉망으로 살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이 할례를 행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됨을 징표하는 그런 표시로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할례를 행했다고 해서 그들이 다 천국 백성이 됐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고 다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 동정녀에서 태어난 그 예수를 부인하는 그 사람들도 모두 세례받습니다. 천주교에 가면 세례식 하는데 거창하게 합니다. 모두 세례 교인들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다 천국 백성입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준행하며 삶을 살아가는 오직 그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일컬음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서 태어날 때 100세라. 100살에 아들을 낳았다. 세상에도 그런 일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남자는. 그런데 여자에게는 있을 수가 있는 일이 될까요? 이미 폐경이 되면 아이 낳는 것은 전혀 상상해 보지도 못할 그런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라의 나이가 지금 이 이삭을 낳을 때 이때 나이가 90세라. 그러니 전혀 상상하지도 못할 일들이 일어났다. 그래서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기뻐서 웃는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하나님이 오셔서 아들을 준다고 할 때는 전혀 믿지 못해서 비웃었던 그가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아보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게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의 기쁨일 것입니다. 어느 누구나. 낳을 때 권사님이나 집사님 자녀들을 낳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습니까? 그런데 그 고통 무릅쓰고 그 아이들을 임신해서 낳고 싶은 것 아니겠습니까? 왜? 기쁨이 되기 때문에. 얼마나 기뻤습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처음 낳았을 때 얼마나 기뻤습니까? 그래서 그 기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웃었다. 그래서 아들 이름까지도 웃었다 라는 것입니다. 7절 보니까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90세에 젖이 나왔을까요? 아마 하나님이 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삭을 그 젖을 먹여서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니 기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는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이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약속은 반드시 우리들을 통해서 성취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성취하심을 기대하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